음, 이제 아까 그 성경적인 개념을 많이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품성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어떤 개념이 있나 하면 품성에 있어서 예를 들면 다른 종교에 있어서 힌두교는요. 힌두교 같은 경우에는 항상 부정적으로 묘사를 하고 있어요. 신은 이런 것이 아니다. 아, 신은 저런 것이 아니다. God is not this, God is not that. 에, 그렇게 말을 표시하는데 우리 성경은 뭐냐면 하나님은 뭐라 그래요? 사랑이시다. 하나님은 거룩하시다. 하나님은 참 좋으신 분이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하나님은 신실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신다. 그러므로 인해서 이러한 우리에게 경외심을 불을 일으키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었기 때문에 여기에 그만큼 우리는 엄청난 노력을 해야 돼요. 그래서 경건에 이르기를 힘쓰라 그랬는데 성경적인 여러 가지 의미 중에서 제일 핵심 중에 핵심이라고 할 것 같으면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갖다가 창조를 했는데 아담과 하와 이후에 우리가 다 죄인 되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해서 우리가 다시 의인, 칭의가 되었습니다. 칭의가 되고 난 뒤에 점점 점점 우리는 다시 하나님의 본향을 향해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럴 때 어떻게 해요? 네? 우리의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요. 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청결한 이 작업이, 마음밭을 가는 작업이 엄청나게 중요하다. 이 과정을 저희는 뭐라고 주제를 냈어요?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큰 약속. 아니, 그냥 큰 약속이 아니고 어떤 약속이요? 지극히 큰 약속. 아니, 지극히 크다 못해서 이거는 너무너무나 엄청나고 중요한 사명이기 때문에 그거를 뭐라 그래요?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여러분들이 그 상을 향해서 달려 나가는 거예요. 어, 이제 히브리나 이제 헬라 사상에서도 이, 어, 품성은요, 항상 물건이든지 무엇든지 그렇잖아요. 물건도 품질이 좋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아, 그래서 물건 품자를 이렇게 사용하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질을 얘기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자질, 여러분의 모양, 이 모든 것이 사람의 경우도 질이 뭐예요? 나는 생각하는 질, 내 말하는 질, 내가 행동하는 질, 아, 결정하는 것, 이 모든 것의 어떤 그 요소가 되는 것이 뭐냐 하면 바로 나의 내면적인 실체다. 음, 내면적인 실체다. 그래서 이 나머지가 아까 삼십 퍼센트는 타고난 거고, 그건 어쩔 수가 없네요. <laughs> 그런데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후천적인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가능하다. 왜 여태까지 여러분들이 칠십 퍼센트가 전부 다 잘못된 습관들을 배우고 잘못된 습관을 가지고 살아나왔다. 잘못된 습관이 후천적으로 얻어질 수 있다고 하면 좋은 습관과 좋은 품성도 후천적으로 개발이 될 수 있다는 그런 확신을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십사 페이지에 품성을 다시 한번 개념적으로, 어, 다시 한번 이해를 하면서, 어, 상당히 조금 깊은 데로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맨 먼저, 어, 성경의 개념은 뭐 여러 가지의 성경 구절을 여러분에게 제가, 어, 인용해서, 어, 알려드렸습니다. 왜 이렇게 품성이 중요한지. 에, 그런데 이제 그 성경의 개념 중에서 제일 핵심이 있다고 하면, 에, 그것은 뭐냐? 하나님의 거룩하심, 어, 다시 말해서 신의 성품으로 우리가 돌아가야 된다는 그런 성경적인, 에, 개념이죠. 헬라 사상에서는 이 동전에다가, 어, 그 표식을 해서 찍지 않습니까? 이것은 뭐 십 전이다, 뭐 일 전이다 이렇게 찍는 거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우리의 이 혼에다가 이 그리스도의, 에, 인격을 찍어서, 아, 접목시키는 것이다. 어, 히브리 사람들은요, 에, 주로 좋은 내면을 얘기를 하면서도 또한 히브리 사상에서는, 어, 외면까지 포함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유대인들의 왜냐하면 실행을 하지 않으면 그것은 어, 쳐주질 않아요. 그래서 실행을 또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뭐가 돼요? 바리새파적인 그런 외면적인 그런 모습이 나오는 아, 그런 또 모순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말만 하고 책임이 없는 그런 외형적으로 아, 이렇게 책임 있게 행동하지 않으면 그것은 아, 히브리 사람들에게는, 히브리 사상에서는 아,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어, 이 얼마 전에 어, 그 그렇죠. 어, 제일 먼저 우리 지금 세계 경제가 음, 뉴욕의 월스트리트 증권가에서 어, 발생을 했습니다. 어, 그런데 여기에 장본인이 누구냐 하면 어, 누군가요? 아, 메이도프인가? 그래. 근데 그 유대인이 유대인이 엄청난 이 증권과 투자의 사기를 치고 난 뒤에 많은 유대인들이 그에 대해서 너무 깜짝 놀랐어요. 우리 유대인들 가운데서 저런 사람이 메이도프예요. 그 사람 이름이. 지금 이제 감옥에 갔죠. 수백억을 갖다가 투자한 사람들에게 사기를 쳐서. 그런데 유대인 가운데서 저런 사람이 생겼다는 것은 우리 유대인의 엄청난 수치고 어떻게 저런 사람이 나올 수가 있는가. 이렇게 반응을 할 정도로 유대인들은 이 내면의 실체와 외면의 행함을 갖다가 엄청나게 강조한 것이 이 히브리 사상이다. 음. 그렇기 때문에 뭐라 그랬어요? 성경에 로마서 육 장 칠 절에 아, 그 마음의 생각이 아, 그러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적. 생각을 그렇게 하게 되면 사람의 행동하는 그 모든 것이 그와 같이 나온다. 사, 다시 말해서 사람은 생각하는 그대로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확신, 우리의 생각 가운데, 우리의 신념, 우리 도덕적인 모든 이 개념들이 우리의 영적인 중심체가 되어서 이것을 무엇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이것이 자아다, 나의 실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을 다하여서, 마음을 다하여서 with all my heart 그럴 때는 또 어, 아니면 어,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야 할 때는 우리의 생각을 변화시키는 것이에요.